에스더는 용기 있게 나아갔어요. 오늘의 말씀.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와! 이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에스더 왕비예요. 에스더는 하나님을 믿는 유다 사람이에요. 유다 사람들이 모두 바사라는 나라에 잡혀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도 에스더를 바사 나라의 왕비가 되게 하셨어요. 에스더가 살고 있는 바사라는 나라에는 하만이라는 높은 사람이 있었어요. 하만이 지나가기만 하면 사람들은 바닥에 엎드려 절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하만이시여, 당신은 높은 분이십니다. 당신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는 다 듣겠습니다. 그런데 친구들, 엎드리지 않는 한 사람 찾았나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예요. 모르드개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겠어. 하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믿는 사람을 괴롭히니 나는 그에게 절하지 않겠어. 하만은 생각했어요. 저런 괘씸한 모르드개. 다른 사람들은 내가 나타나기만 하면 모두 바닥에 엎드리는데 모르드개는 내 앞에 엎드리지 않아. 어떻게 하면은 혼을 내주지? 옳지? 모르드개는 유다 사람이지? 내가 유다 사람들을 모두 다 죽인다고 할 거야. 그러면 내 앞에 와서 벌벌 떨며 살려달라고 말하겠지? 내가 보여주겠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무섭다는 걸, 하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고야 말겠어. 모르드개는 그것을 알고 에스더 왕비에게 달려갔어요. 에스더 왕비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유다 사람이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왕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뭐라고요? 내가 사랑하는 유다 사람들이 모두 죽게 되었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왕에게는 왕이 부른 사람만 갈 수 있어요. 왕이 부르지 않았을 때 가면 죽게 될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이 나라의 왕비가 되게 하셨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에스더가 말했어요. 그럼 우리 이렇게 해요. 3일 동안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요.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3일 동안 밤낮으로 함께 기도한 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에스더와 유다 사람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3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해주세요. 에스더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용기 있게 왕에게 나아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 둘, 셋. 우와! 보았어요? 왕이 금홀을 내밀었어요. 이것은 바로 왕이 허락한다는 뜻이에요. 왕이 만나주겠다는 뜻이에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왕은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어요. 에스더 왕비, 당신을 보니까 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에스더가 말했지요. 왕이시여, 오늘 밤 제가 잔치를 열려고 합니다. 와주시겠습니까? 왕이 대답했어요. 물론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며 가겠습니다. 에스더는 다시 돌아와 기도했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알게 해주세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녁이 되어 왕은 하만과 함께 잔치에 참석했어요. 그리고 기뻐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와하하, 에스더 왕비, 그동안 내가 정말 힘들었는데 당신이 이렇게 잔치를 열어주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소. 아, 왕이시여, 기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더 왕비, 당신이 혹시 원하는 게 있습니까? 당신이 무엇이든지 말하면 내가 다 들어주겠소. 에스더 왕비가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십시오. <laughs> 제가 죽게 되었습니다. 왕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요? 저기 있는 하만이 유다 사람을 모두 죽인다고 했습니다. 저도 유다 사람입니다. 그러니 저도 죽게 되었습니다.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십시오. 왕이 깜짝 놀라 말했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하만, 당신이 정말 유다 사람을 모두 죽인다고 했소? 왕비를 죽이겠다는 말이요? 여봐라, 당장 저 하만을 잡아다가 큰 벌을 내리거라. 하만은 잡혀갔어요. 큰 벌을 받았어요. 친구들, 누가 하셨을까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유다 사람들이 기뻐서 외쳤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잔치를 벌였어요. 에스더 왕비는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모습도 아름답고 마음도 아름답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모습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에스더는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에스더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아주 기뻐하세요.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세요. 우리가 기도하면 큰 소리로 하는 것도 작은 소리로 하는 것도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은 모두 모두 들으시고 기뻐하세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과 유치부 가정들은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멋진 어린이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